있는 여고에서 전교 6등으로 졸업한 여학생이 미국 대학교 코넬, 다트머스, 시카고 이 세 학교를 다 합격했던 케이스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다트머스에 대한 그 에세이 프롬프트가 이거랑 굉장히 유사한 주제였는데 어렸을 때부터 이제 독실한 천주교 신자로서 세례명도 받고 6살 때 처음으로 자기가 이제 자기 종교에 대한 어떤 의구심이나 궁금한 점에 대해서 폭발했던 그 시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학교에서 배우는 그 과학적인 시각이랑 종교에서 얘기하는 크리에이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처음으로 자기가 존경하는 수녀한테 가가지고 자기 고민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게 있어요. 저는 어렸을 때부터 기독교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신념으로 살아왔는데 최근에는 제 생각이 변하고 있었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. 수녀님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근데 거기에 이제 학생이 에세이 쓰면서 스토리텔링 묘사 잘한 게 그 수녀님의 얼굴 표정을 얘기를 하면서 수녀님이 잠깐 놀랐다가 흠칫하다가 굉장히 익숙한 표현으로 예상했다시피 친절하게 이제는 종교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이제 수동적으로 받아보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, 그쵸? Active engagement. 굉장히 능동적으로 이게 자기한테 어떤 의미인지 한번 그거를 고민해 볼 시기가 맞는 것 같다 하고 학생한테 조언을 했었고 그 조언을 받은 학생이 부모님과 큰 미팅을 한 거예요. 모태 신앙으로서 저한테 신앙을 물려주면 감사하지만 아직은 제가 이 신앙에 대해서 이게 정말 저한테 맞는 신앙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그 에세이의 마지막은 부모님이 굉장히 성숙한 포용력 있는 그런 발언을 끝냈어요. 사랑하는 딸아, 너한테 준 이 신앙까지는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지만 그 이상으로 이 신앙이 어떻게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건지는 이건 너가 스스로 이제 탐구를 하면서 알아볼 시기가 됐구나 하고 어떻게 보면 오픈 엔딩 그 에세이 썼는데 저도 그 에세이를 읽으면서 아, 이 학생은 좋은 대학교 가겠다.